예, 오 분 화공안전기술사 오늘은 오 강 기출문제 풀이입니다. 지금 벌써 금요일 불금인데 제가 이거 찍고 있네요. 그리고 내일 화공, 아저, 소방기사 시험을 치고, 예, 나이가 드니, 나이가 좀 들어서 그런지 저녁 할 일이 별로 없어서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참 착실하네요, 보니까요. 자, 일 번, 오 번 문제 볼게요. 근원적 안전성, 안전성 확보. 이것, 이 문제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너무 자주 나온 문제니까 이거랑 이거 저기 코사 가이드를 그 외우신다고 생각하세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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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들 외우신다고 생각. 요거 정리해 가세요. 용어 정리. 요거 정리를 하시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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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정리를 꼭 하세요. 요 제 표시하고 요 정리하시고, 요것도 정리하시고, 요 적어 가세요. 그러니까 요거를, 요 내용을 훨씬 더 어찌 보면 깔끔하죠. 이 내용을 보고, 음, 아니면 뭐 이 내용, 이, 내, 이 내용을 먼저 적고 그 밑, 밑에다가 어, 이런 것들 하나의 그 하나의 사례 비슷한 거죠. 이것도 한 사례예요, 사례. 그죠? 요게 요거를 먼저, 그러니까 뭐 먼저 어찌 답안지 어찌 작성하냐면, 어, 효율화 듣고 효율화는 유해 위험성이 있는 양의 물질을 줄인다 라고 해놓고 사례로 요거를 딱 적으시면 한 몇 장 나올까요? 요것만 적어도 한, 한 장 반 나오겠네요. 용어 정리. 그리고 사례를 이렇게 효율화 설계의 사례를 하나씩 뭐 적으시고요. 이렇게 이런 것도 하나 골라서 적으세요. 웬간하면 좀 이렇게 사례가 요런 그림이 있으면 참 좋겠죠. 요런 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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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가 참, 요런 거 다, 요런 참 좋겠죠. 이런 사례 같은 것도 좀 넣어주시고 정리를 하세요. 그리고 공장 개선 사례도 이렇게 마지막 결론에 좀 더 효과까지 넣어서 주시면 답안지가 한 네다섯 장 나오겠죠. 요거, 요거 외우세요. 요거 되게 내용이 좋으니까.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 용어 정리, 사례 적고, 그죠? 사례 좀 적고, 그 옆에다가 좀 더 세부적으로 효율화에 관련된 설계에 관련해서 좀 실제적 사례, 실제 그 내용들을 하나씩 이렇게 뭐 효율화 설계는 반응기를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렇게 하는 것들이다. 그리고 대체는 어떤 원료를 이렇게 하는 거다라는 거 좀 더 세부적으로 적고, 마지막 결론 부분에 이 공정사의 개선 사례를 하나씩 이렇게 딱 넣어주면 점수가 한 네 장 나오겠죠. 점수가 거의 뭐 칠십 점 넘겠습니다. 이래버리면 외우기 힘들어서 이해를 하면서 외우세요. 근데 이런 건 충분히 외울 수 있을 거예요. 이해를, 이해를 하면 외울 수 있죠. 근원적 설계는 어떻게 하냐? 비휘발성 물질 사용한다.
근데 어떤 효과냐, 어떤 안전적으로 문제가 발생하냐가 효과거든요. 안전성으로, 안전적으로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바로 효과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거를 이렇게 내용을 쭉쭉 적으세요. 여러분, 이런 뭐 수동적 등 방법 자체는 처음부터 설계할 때부터 그 로, 그러니까 압력 용기를 좀 두꺼운 거 쓰자, 두께가. 그리고 능동적 방법은 어떤 protection 시스템을 설치를 해서 압력용기 두께를 좀 줄여, 줄여 나가는 거죠. 그리고 절차적 방법이 좀 제일 안전할 수 있어요. 왜냐, 사람이 그거를 현장에서 운전하는데 그 압력 계기, 계기나 피를 지켜보고 있는 상태에서 만약에 과압이 발생하면 사람이 직접 수동으로 알람에 의해서 사람이 직접 뭐 끈다, 뭐 이런 형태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수소 분기의 발생 원인과 방지 대책에 대해 설명하셔야 되는데요. 뭐 수소 손상의 원리를 이렇게 네 가지 정도 적으시고, 지금 현재 이 그림은 수소 취성 문제죠. 예, 이렇게 수소가 발생하고 탈탄 반응은 뭐 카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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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본 재질이니까 거기에다가 수소가 반응해서 어, 씨에이치포가 메탄이 발생한다. 뭐 맞나요? 그 형태로 이제 적으시면 되고요. 요 원 원리를 적고, 그 다음 인덱스가 방지 대책 kiln, 수소 부풀림은 kiln강을 써야 된다. 왜? 부풀림 자체는 어찌 보면 재질 자체의 문제이기 때문에 kiln강을 써야 되고, 수소 취성 같은 경우는 그 재질 자체보다는 어떻게 보면 부, 환경이 문제이기 때문에 부식 억제제 사용한다라고 정리를 하는 거 하시고요. 방지대책 적고, 마지막으로 또 사례가 뭐냐 하면 이게 뭐가 있냐면 지금 이게 중질유 분해 공정인데, 중질유 분해 공정의 예시를 사례를 들고 그 사례에서 어떤 문제가 발생했는지, 왜 이유가 뭔지, 그리고 어떤 대책을 세울, 세울, 세울 거다라는 것까지 실제 사례를 한번 여러분이 적어봐서, 이게 지금 이거 인터넷 찾으면 이렇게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게 지금 여기 문제는 뭐냐면 고온고압에, 고온고압에서 황화수소가 있는 중질유 분해 배관이 카본 스틸을 써버린 바람에 어, 그래서 바, 그, 빵, 그 사고가 났던 겁니다. 뭐 사고가 났다가 아니고 배관이 균열이 발생해서 어, 폭발 사고가 일어났다는 사례입니다. 그리고 자, 이제부터는 다시, 다시 삼 교시 일 번 문제 같아 보니까요. 그 긴급 이에스브이 같은 경우도 출제가 되죠. 이것도 제가 다, 다 이건 여러분들이 필수적으로 외우시고 가셔야 됩니다. 긴급 차단 밸브는 모듈 번호가 몇 번인가 볼까요? 네. 제가 적어 놨고요. 뭐 이렇게 차단 밸브에 뭐 이거는 삼 다시 일 다시 이죠. 삼 이거 수소 공정 삼 다시 오 다시 삼이네요. 삼 다시 오 다시 삼.
예, 메커니즘 뭐 이런 거 쭉 적어 놓고요. 제가 이거 잘 보세요. 이것도 좀 제가 만든다고 했는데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뭐 구, 뭐 여기서 긴급차단 이에스브이 돌아가서 코사 디 십일 다시 이공일이가 이거 그냥 이거 이, 이 코사 가이드 조금 서브 노트에서 가시면 되고요. 적용 범위가 어떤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대한 그 규칙에 별표에 어떤 물질이 이 디에스브이 대상이 되는 건지, 구조와 범위 어떤지, 설치 대상은 음? 이렇게 코사 가이드 있으니까 내용을 적고 대상이 뭐고 마지막에는 사례 하나 이렇게 그림을 하나 그려주시면 좋겠죠? 이에스브이. 조금 여기다가도 interlock 하나 달겠네. 보니까 interlock을 달만한 프로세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쪽은요. 그리고 뭐 더 언급하고 싶으면 여기다가 음, 뭐 실까지 언급하셔도 돼요. 이 실, 긴급 차단 밸브의 구조 및 설치 범위 관련해서 뭐 실까지 언급하시면 뭐 만약에 시간이 남고 적을 거 없다 그런 경우 하나 쓸만한 또 답지에 쓸만한 게 바로 뭐냐면 실입니다. 실. 음? 실, 실 같은 거죠. 노파, 노파보다는 실이 낫겠죠. 실. 실을 좀 적용해 가지고 하는 게 어떻겠냐라는 나름대로 의견들, 실 적용에 대한 의견들을 좀 적어 주시면 됩니다. 여기. 여기 제가 표시는 아니, 실 적용을 했다, 뭐 이런 형태로. 답안, 여기 마지막에 이것만 그리지 말고 밑에다가 실 적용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주시고요. 좋겠죠. 그러면 내용이 더 뭐 한 네 장 나, 네 장이 나오겠죠. 여기다가 실. 저희 적어 놓을게요. 추가적으로 뭐 고득점을 위한 추가가 이제 실 적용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하는 걸로 할게요. 자, 하고, 자, 그리고 요, 아, 여기 이 번 문제, 삼 번 문제는, 이 번 문제는 저기 안전대책인데, 실질적으로 이거 안전대책 관련해서 제가 고민해 봤는데, 어찌 보면 이게 안전절차가 관한 고시 있죠. 요걸 한번 확인해 보시는 거예요. 이거, 이거 확인해 보시면 제일 마지막 끝장에 보면 어떻게 안전검사를 검사를 하는지 체크리스트가 있잖아요. 법적 체, 적, 법적 리스트가 있고, 법적으로. 요거 쭉 내려가면 법적 리스트 이런 것들 있죠. 이게 로봇인데, 요 법, 그 안전절차에 관한 고시, 요런 법적으로 검사 항목들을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이게 이제 답지화 시킬 수 있죠. 얘를 서브 노트 해가지고. 요거는 지금 이 내용은 지금 화학 설비하고 있는 그 검사 항목을 제가 적어 놨는데, 요거를 좀 적어 주셔도 되고, 제 입장에서는 제가 봐도 요게 어찌 보면 괜찮은 답지가 될 수 있죠.
아, 이거 어찌 보면 이게 이 안전대책이라는 게 확실하게 뭐다 라고 딱 집을 수는 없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제가 여러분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법적으로 우리가 확실하게 볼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 검사 항목은 안전관련 점수와 관련 항목, 요 항목들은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확실한 답 뭔가를 잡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 나름대로의 노하우에 의해서 적는다면 이런 인덱스를 만들 수는 있겠죠. 뭐 장소, 저장 탱크 내부, 뭐 정전기 방지 조치, 화학설 반응기는 반응기 내부 뭐 이거 어 T 이거 압력이나 온도나 레벨을 뭐 측정할 수 있는 장비들, 또 반응기 주변은 뭐 이렇게 소화설비들이 있고 이런, 그리고 증류탑은 뭐 설치 장소에 있는 있을 수 있는 안전대책, 증류탑 내부, 뭐 증류탑 자체에는 뭐 에이치아이피에스라고 어 저기 높은 온도 조건을 측정할 수 있는 그런 계량 설비가 좀 필요하겠죠. 증류 조작 고려사항 같은 경우는 최대 뭐 뭐라고 해야 되나요? 적으세요. 그냥 증류 같은 거 프로세스를 아시는 분들은 이거 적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clears throat> 이 증류 조작이 어떻게 형태로 되는지, 그리고 turnout ratio나 그 설계 조건을 넘어서지 말아야 된다, 뭐 그런 것들, 건조 설비 같은 경우도 내용을 좀 확인해 보시고, 요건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있으니까 건조 설비는 확인해 보시면 여러분이 충분히 좀 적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오늘은 오 강 여기까지 하고 다음 육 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